여러분, 혹시 오늘도 행복해지려고 애쓰고 계신가요? 쇼펜하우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행복은 애초에 존재하지 않는 신기루다. 우리가 행복이라고 믿는 것은 사실 아주 잠깐의 쾌락일 뿐입니다. 그 뒤에는 길고 깊은 허무함이 찾아오곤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삶을 괴롭히는 행복 강박에서 벗어나 진짜 나를 단단히 지키는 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혹시 법 없이도 살 사람이라는 말을 듣고 뿌듯해 하시나요? 쇼펜하우어의 눈에는 그것이 이용해 먹기 딱 좋은 사람으로 보였을 겁니다. 거절하지 못하는 마음은 미덕이 아니라 때로는 자신을 해치는 어리석음이 됩니다. 인간은 관대하게 대하면 오히려 버릇이 없어지기 쉽습니다. 때로는 차갑고 무심하게 대하세요. 그래야 사람들이 당신을 함부로 대하지 못합니다. 미움받는 것을 두려워 마십시오. 내 인생이 평안하면 그만입니다. 주말에 약속이 없으면 불안하고 초조하신가요? 내면이 텅 비어 있을수록 우리는 바깥의 소음을 찾아 헤매기 마련입니다. 하지만 고독은 위대한 정신의 운명입니다. 혼자 밥 먹고 혼자 영화 보는 것을 처량하게 바라보지 마세요. 군중 속에서 억지로 웃는 사람보다 혼자 사색하며 내면을 채우는 당신이 훨씬 고상한 존재입니다. 고독을 진정으로 즐길 줄 아는 사람만이 진정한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 행복은 로또 당첨처럼 갑자기 찾아오는 무언가가 아닙니다. 쇼펜하우어가 말하는 최상의 행복은 바로 고통이 없는 상태입니다. 몸이 아픈 곳 없고 마음이 평온하며 빚쟁이가 문을 두드리지 않는 그 지루한 상태가 사실은 기적 같은 행복입니다. 쾌락은 마이너스 통장과도 같습니다. 반드시 고통이라는 이자를 쳐서 갚아야만 하죠. 지금 별다른 문제 없이 살고 있다면 당신은 이미 왕보다 행복한 사람입니다. 수백억 자산가도 중환자실에 누워 있다면 길거리의 거지보다 못한 삶을 살고 있는 것이나 다름없습니다. 행복의 구십 퍼센트는 건강에 달려 있습니다. 돈을 버느라 자신의 건강을 버리는 것처럼 미련한 일은 없습니다. 그리고 제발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불안 속에서 살지 마세요. 우리는 오직 현재라는 좁은 틈에서만 숨 쉬고 살아갑니다. 오늘 맛있는 밥 한 끼 먹고 따뜻한 햇볕을 쬐었다면 그 자체로 성공한 인생입니다. 인생은 리허설 없는 연극이지만 이 무대 위에는 관객이 아무도 없습니다. 오직 당신만이 이 연극의 배우이자 유일한 관객이죠. 남의 춤을 흉내내지 말고 당신만의 춤을 추세요. 고독을 사랑하고 스스로의 가장 좋은 벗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을 조금이라도 단단하게 만들었다면 좋겠습니다. 여러분은 이미 자유로운 존재입니다. 부디 평안하세요.